우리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귀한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전도사님을 이렇게 만납니다. 우리 친구들 다 잘 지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또 우리 요새 장마 때문에 비가 참 많이 와서 우리 마음도 참 힘들기도 하고 흐린 날씨 때문에 그렇죠. 우리 친구들 막 나가서 놀고 싶기도 하고 그럴 텐데 또 비가 오고 또 코로나 때문에 참 많이 힘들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 그 힘내고요. 또 씩씩하게 또 건강하게 그렇게 잘 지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전도사님과 우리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우리 같이 예배를 시작해 볼까요? 우리 잠언 말씀으로 우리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 말씀 잠언 2장 6절에서 7절 말씀 우리 함께 읽으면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같이 읽을게요. 시작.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잠언 2장 6절에서 7절 말씀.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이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찬양, 그 찬양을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각 가정에서 우리 율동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같이 찬양할게요.
Everyone, I got a love and it's deep down in my heart. I want you to repeat with me. It's deep. It's deep. All together. Deep down in my heart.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That's right. We have that love and it's deep down in our hearts. Everyone, I want you to stand up. I want you to move your bodies and I want you to shout for joy.
Yeah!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Deep down in my heart. Deep down in my heart.
기도할래요 요한과 베드로처럼 기도할래요 하나님 나라 위에서 기도하면 예수님 모습 닮아가고 기도하면 능력이 솟아나요. 기도할래요 요한과 베드로처럼 기도할래요 하나님 나라 위에서 기도하면 예수님 모습 닮아가고 기도하면 능력이 솟아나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는 전도사님이 대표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잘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비가 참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오래 지속되는 장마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힘들고 우울하고 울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셔서 날씨 때문에 우리의 감정이, 우리의 마음이 동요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더욱더 힘을 내서 용기 있게 씩씩하게 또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우리 모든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상황 때문에 우리가 참 마음이 힘들고 우리의 삶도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하고 싶은 것도 많고 해야 될 것도 많지만 그런 것들을 많이 하지 못하는 그런 힘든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이 얼마나 오래될지 언제 끝날지 알 수가 없어서 더 힘들고 두렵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는 것처럼 그리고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처럼 어서 빨리 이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이 끝이 나서 또 하나님께서 또 선하고 의로우신 방향대로 이끄시는 대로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고 그 가운데 우리 친구들이 이 시대를 위해서 또 우리 가정을 위해서 이 환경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기도의 용사, 믿음의 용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귀한 동행하는 교회 아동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또한 오늘 말씀을 듣습니다. 그 말씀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직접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의 그 감동하심으로써 함께 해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우리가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 21일부터 23일 주일까지 있을 여름 성경학교 가운데 우리 주제처럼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그런 귀한 믿음의 여행을 우리 친구들이 각 가정에서 그리고 주일에 나와서 교회에서 보낼 수 있도록 주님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도 우리 재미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의 말씀이에요. 우리 계속 마태복음 말씀 듣고 있는데 세 번째 시간입니다. 3과인데 마태복음 4장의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 우리 친구들 각 가정에서 성경책을 펴서 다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네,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 자, 미리 찾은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훌륭합니다. 네, 지금 찾는 것도 괜찮아요. 얼른 우리 찾아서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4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자, 이제 읽어볼게요. 자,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4절 시작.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자, 우리 오늘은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화면을 한번 보시겠어요? 자, 여러분들처럼 귀여운 두 명의 친구가 있네요. 자, 그런데 이 친구들이 어떤 유혹을 받고 있다고 해요. 과연 무슨 유혹을 받고 있는지, 이 어린 친구들이 어떤 유혹을 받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먼저 여자 어린이는 이렇게 말해요. 아, 숙제하기 싫은데 그냥 내일 할까? 그래요. 여러분, 이 여자 어린이는 이렇게 숙제를 미루고 놀고 싶고 또 쉬고 싶은 그런 유혹이 찾아왔어요. 우리 아동부 친구들도 이런 적이 많죠. 전도사님도 어릴 때 이런 유혹 때문에 숙제를 미루고 미루다가 그 전날 막 급하게 했던 그런 경험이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우리 남자 어린이도 한번 볼까요? 교회 갈 시간이네. 게임 한 판만 더 하고 갈까? 자, 친구들, 이런 유혹은 아까의 경우보다 우리 친구들이 더 많이 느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교회 가야 될 시간인데 잠을 더 자고 싶다든지, 아니면 TV를 더 보고 싶다든지, 아니면 이 친구처럼 게임을 더 하고 싶다든지 그런 거 말이죠. 자, 여러분, 이 두 어린이의 경우처럼 우리도 해야 할 일이 있을 때 그것을 하지 않고 놀고 싶은 이런 유혹을 받은 적이 분명히 다들 있을 거예요. 그 중에서도 특히 교회에 가야 될 시간인데 다른 무언가를 하고 싶은 그러한 유혹, 그런 충동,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더 많이 찾아와요. 왜냐하면 마귀가 우리 마음속에 살며시 들어와서 우리가 교회에 가지 못하도록 우리를 유혹하기 때문이죠. 마귀는 우리가 교회에 가는 것, 그리고 교회에 가서 예배 드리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고 또 무서워하거든요. 자, 이런 것처럼 교회에 가든지 아니면 게임을 하든지, 혹은 교회에 가든지 아니면 잠을 자든지 이런 것처럼 이런 유혹의 상황에서 우리가 무언가를 한 가지 꼭 선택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찾아오는데요. 자, 이런 상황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4장 이 말씀에도 이와 똑같은 상황을 누가 겪으셨냐면 바로 우리 예수님이 겪으셨어요. 바로 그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와요. 내가 좋아하는 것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이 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그 어려운 상황에서 과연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는지 우리 같이 말씀에서 잘 살펴볼까요? 자, 그 전에 친구들 혹시 지난주에 예수님에 대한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친구들 기억하나요? 전도사님이 들을 수는 없지만 한번 대답해 보세요. 뭐라고요? 네, 맞아요. 우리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이야기였어요. 이렇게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은 성령님에게 이끌리셔서 광야로 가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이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위대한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마음대로 행동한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셨어요. 그렇게 순종해서 광야로 가신 예수님은 무려 40일 동안을 밤낮으로 금식하시면서 기도하셨어요. 자, 그렇게 무려 40일 동안을 배고픔과 피곤함 속에서 금식하셨던 예수님은 분명 몸과 마음이 많이 지치고 힘드셨을 거예요. 바로 그때 마귀가 나타났어요.
이 마귀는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찾아왔는데 단 한 번도 아니고 무려 3번이나 예수님을 유혹하기 시작했어요. 자, 첫 번째 시험은 40일 동안이나 아무것도 먹지 못해서 몹시 배가 고픈 이 예수님을 자극하는 시험이었어요. 마귀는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을 떡이 되게 해라. 이 말을 들었을 때 예수님도 인간이셨기 때문에 분명 많은 유혹이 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 마귀의 시험에 흔들리지 않고 구약 성경의 신명기사의 말씀을 떠올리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자, 그렇게 예수님은 첫 번째 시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이 말씀으로 이겨내셨어요. 자, 마귀도 멈추지 않고 바로 두 번째 시험을 시작했어요. 두 번째 시험은 다른 사람들보다 유명해지고 싶고 더 잘나고 싶은 우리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이 명예욕이라는 그 욕심에 대한 것이었어요. 마귀는 예수님을 성전의 가장 높은 꼭대기로 데리고 가서 거기에 세우고 이렇게 말했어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서 뛰어내려 봐라. 그러면 분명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셔서 너를 안전하게 붙잡으실 거야. 그러면 너는 엄청 유명해지고 대단한 그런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어. 마귀는 그렇게 예수님을 유혹했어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이번에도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시고 또 한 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셨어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렇게 예수님은 두 번째 시험도 이 말씀으로 이겨내셨어요. 자, 이 두 번째 시험까지도 넘어가지 않자 마귀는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어디로 데려갔냐면 아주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갔어요. 자, 그 산은 아주 아주 높았어요. 그래서 거기서는 이 세상의 멋지고 화려한 모든 것들을 한눈에 볼 수 있었어요. 그렇게 마귀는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이 예수님께 보여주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만일 네가 지금 나에게 엎드려서 절하고 경배하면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모든 것들, 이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 자, 이 마귀의 마지막 시험, 이 유혹을 들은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이 마지막 시험은 마귀의 유혹에 넘어갔을까요? 아니면 지금까지처럼 똑같이 멋지게 이겨내셨을까요? 맞아요, 여러분. 예수님은 마지막까지 멋지게 이겨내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을 정확하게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세상에서 이름을 떨치고 또 유명한 사람이 되고 최고의 부자가 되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들을 위해서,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우리 모두를 위해서 구원자가 되시는 거였어요. 예수님은 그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마귀의 이 마지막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고 오히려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셨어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여러분, 이처럼 마귀의 세 번의 시험 모두 실패했어요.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유혹과 시험에 패배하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여기에는 아주 놀라운 비결이 숨어 있는데 그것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세 번의 시험에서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셨어요. 예수님은 그 말씀들을 떠올리셨고 또 그것을 선포하셨어요. 그럼을 통해서 이 마귀의 그 어려운 시험들을 이겨낼 수가 있었던 거예요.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가 마귀의 시험과 유혹을 어떻게 이겨나가야 할지, 우리의 인간들이, 우리 모든 사람들이 이 마귀의 시험을 어떻게 하면 잘 이겨낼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몸소 시범으로 보여주신 거였어요. 이렇게 마귀의 모든 시험을 예수님께서 완벽하게 이겨내시자 마귀는 곧장 예수님에게서 떠나갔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나타나서 예수님의 수종을 들었어요. 우리 사랑하는 아동 친구들, 오늘 예수님이 시험 받으신 이 이야기와 같이 마귀는 우리들도 똑같이 시험해요. 그것도 마귀는요, 우리가 가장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문제를 가지고 우리를 시험해요. 자, 잠이 많은 친구들은 늦잠을 자고 싶고 또 게을러지고 싶어하는 그런 것들로 유혹하고요. 또 게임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어떻게 할까요? 바로 그 게임으로 유혹하겠죠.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미루고 게임을 계속 계속 하고 싶게끔 그렇게 유혹해요. 마귀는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약한 부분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격해요. 자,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배웠어요. 마귀의 시험을 이기는 방법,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는 힘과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에게 힘이 되는 것이고 또한 시험을 당하고 유혹을 당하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줘요.
바로 이런 말씀의 힘과 능력을 우리 친구들이 꼭 경험하기를 축복합니다. 특히 우리 다음 주 우리 8월 21일부터 23일 주일까지 있을 여름 성경학교 다들 알고 있죠? 그 주제가 바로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여행, 바이블 투어예요. 우리 아동 친구들이 이 온라인으로 진행될, 그리고 주일은 이 교회 예배당에서 예배 드리는데 그 성경학교 가운데 열심히 잘 참여해서 그 주제의 말씀처럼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그런 귀한 경험을 우리 친구들이 다 하기를 바라요. 그러면 오늘 말씀의 이 예수님처럼 멋지게 시험과 유혹들을 이겨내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우리 친구들도 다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게 인생의 힘든 순간순간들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리면서 그리고 그것을 선포하면서 이 말씀을 잘 붙들고 사는 우리 모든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함으로 우리 말씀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마귀에게서 세 번의 시험을 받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셨던 예수님에게는 참 힘든 세 번의 시험이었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그 시험을 어떻게 이겨내셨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겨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귀의 유혹을 어떻게 이겨내는지 그 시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으니 우리 아동부 친구들도 그리고 저와 우리 모든 선생님들도 이 인생을 살아가는데 힘든 시험과 유혹이 찾아올 때마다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처럼 그렇게 멋지게 이겨내는 우리 모든 아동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주기도로 우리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드리느라고 참 수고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하나님께 참 예쁜 마음으로 우리 모든 마음과 정성으로 예배드렸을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또 이제 여름성경학교가 다가오고 있어요. 우리 21일부터 23일까지 여름성경학교 있는 것 꼭 기억해 주시고 같이 기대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 또 한 주간도 잘 지내고요. 우리 여름성경학교에서 다 같이 만납시다. 우리 친구들 그때 만나요. 안녕.